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2025년 1월 10일 토요일 더베델교회 새벽예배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유대왕 헤롯은 헤롯 왕가의 창시자 헤롯 대왕을 가리킵니다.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바로 그 헤롯 말이지요. 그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있었다라고 누가복음은 말합니다. 반열이라고 하면 좀 어려운 말일 수 있는데 신분, 계급 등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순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에 오늘은 너네 그룹이 순번이야 라고 말을 하곤 하는데 그때의 그 순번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모세의 형은 제사장으로 성막에서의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그 아론은 아들이 4명 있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바로 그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지 않으므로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그의 아버지인 아론보다 먼저 죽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직무를 다른 두 아들이었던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행했고, 또한 엘르아살과 이다말의 아들들이 계속 뒤를 이어 그 성막에서의 업무를 행했습니다. 그런데 자손들은 계속 많아져서 일은 적은데 제사장들은 많게 되었습니다. 성막에서 담당해야 할 일보다 사람이 훨씬 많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제비를 뽑아서 순서에 따라 성막의 일, 제사장의 일을 감당하게 하였고, 그것은 후에 성전이 지어진 후에도 마찬가지가 되었습니다. 역대상 24장 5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제비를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습니다. 자손들이 많아지자 성전의 일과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를 제비를 뽑아 담당하게 한 것입니다. 24개의 가문들, 이것들을 반열이라고 부르는 것인데, 이 24개의 가문들이 제사장의 일들을 감당하였고, 아비야 가문은 이 중에 8번째로 제비를 뽑은 가문이었습니다. 24개의 가문이 1년에 두 차례씩 성전 봉사를 하게 되었는데, 한 번 하게 되면 일주일간 감당하게 하는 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당시에 이스라엘의 제사장의 수는 약 2만 명 정도로 추산합니다. 24반열은 적게는 넷, 많게는 9세대로 구분되어서 각 세대가 제비를 뽑아 이 제사장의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런데 한 세대가 약 150명 정도 되었거든요. 성막에 들어가서, 성전에 들어가서 임무를 수행하기엔 너무나도 많은 숫자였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각자 맡은 역할을 섬기기 위해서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제비를 뽑아 성전의 일들을 감당하였고, 제비에 뽑힌 사람들은 이것을 평생의 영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날과는 좀 맞지 않죠. 오늘날엔 연말이 되면 사실 많은 교회들이 봉사자들을 뽑는 데에 어려움을 가지지 않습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연말이 되면 더 이상 못 섬기겠습니다. 내년에는 봉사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담당 목회자들은 봉사자들을 세우는 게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성전의 일을 감당하는 것을 영광으로 여겼기 때문에 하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제비를 뽑아서 이 일을 감당했습니다. 정말 지금에서는 꿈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당시엔 이랬습니다. 여하튼 사가랴라는 사람이 제비를 뽑아 이번에 성소 안에서 향을 사르는 일을 맡게 된 것입니다. 이 일은 너무나도 특별한 것입니다. 제비를 뽑아 성소의 일을 감당하게 된 것도 너무 특별한 것인데 맡은 일도 너무 특별했습니다. 성소에 들어가서 제사장이 하는 일이 무엇이었냐면 매일 아침 저녁 두 차례씩 메노라라고 말하는 순금등대의 심지를 다듬었습니다. 이 순금등대는 불이 꺼지지 않도록 유지해야 됐기 때문에 거기에 기름을 갈고 심지를 다듬는 일을 하였고, 또한 분향단이라고 하는 곳에도 끊임없이 향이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 향을 사르는 일을 감당했습니다. 수많은 2만 명의 제사장들은 평생에 성소에 들어가 이 일을 감당할 기회가 얻기가 정말 하늘의 별따기와 같았는데 사가랴가 이 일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다른 제사장들이 번제단에서 석탄을 뒤적여서 사가랴의 향로에 담으면 그는 성소에 들어가 순금등대의 심지를 다듬고 또 뜨거운 석탄을 분향단에 쏟고 가루향을 석탄 위에 쏟은 후에 향이 올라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엎드려 하나님께 예배하고 뒷걸음질로 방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오면 수많은 백성들이 기도하면서 제사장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기다리고 있던 백성들에게 민수기 6장의 축복의 말씀을 들려줘야 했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하는 축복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던 백성들에게 했던 것입니다. 이 일들은 매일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나도 평범한 일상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일을 담당하는 제사장은 평생 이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올지 안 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들에게 너무나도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사가랴는 이 일을 감당하게 되었기 때문에 정말 많이 기대하고 설레며 엄청나게 연습을 했을 것입니다. 꿈에도 그리던 일을 하게 되었는데 얼마나 기뻤을까요? 하지만 정작 그 일을 수행하는 날 사가랴가 경험했던 일에 비하면 사가랴가 꿈에도 그렸던 성막 봉사의 일은 아무렇지도 않은, 어쩌면 하찮게 느껴질 수도 있는 엄청나고 특별한 일이 사가랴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시 사가랴란 인물의 소개로 돌아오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은 굉장히 독특하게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을 소개합니다. 그들을 이렇게 말하는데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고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던 자였다라고 말합니다. 너무 멋진 커플이죠. 사람 앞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한 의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계명과 규례에 흠이 없게 행했던 자였습니다. 정말 하루하루를 바르게 살아왔던 자들이 바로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1장 7절을 보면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자식이 없었어요. 그리고 두 사람의 나이는 많았습니다. 이 나이가 많다는 말은 정말 나이가 많을 때 사용되는 말이에요. 신약에서 나이가 많다는 의미로 총 3번 누가복음에 사용되었거든요. 근데 두 번이 이 오늘을 방금 읽었던 7절의 말씀에 사용되었고, 또 사가랴가 천사 앞에서 자기는 나이가 많습니다 라고 할 때 그 단어가 사용되었고, 누가복음 2장에서 선지자 안나를 가리킬 때 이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그때 안나의 나이가 84세였습니다. 그러니까 84세였던 사람을 두고 나이가 많다라고 했을 때 그 단어를 지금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둘이 임신을 못할 정도로 나이가 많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당시에 임신을 하지 못했다는 것은 오늘날과는 그 의미가 사뭇 다릅니다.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저 사람이 부자야 라고 하는 것, 그리고 저 사람이 자녀가 많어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었다는 객관적 증거로 삼았습니다. 오늘날은 안 그러잖아요. 오늘날엔 누가 가난하다라고 하면 저 사람 힘들겠구나, 부자라고 하면 저 사람 여유 있네? 로 이해하지, 저 사람이 올바르고 바르게 살았구나 라고 이해하진 않잖아요. 어쩌면 오늘날은 그 반대로 이해하기도 하죠.
하지만 예수님 시대의 당시의 사람들의 통념은 달랐습니다. 가난했다 혹은 자녀가 없다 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벌을 받았다고 생각했고, 부자고 자녀가 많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았기 때문에 복을 많이 받았다는 객관적 증거로 그것들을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자녀가 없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볼 때는 하나님께 벌을 받은 객관적인 증거로 이해했다는 것이죠. 앞에서는 아니었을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은 뒤에서 수군댔을 것입니다. 저 가정은 뭘 잘못했길래, 남 모르는 무슨 죄가 있길래 자녀가 없는 걸까? 저 가정은 겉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우리가 모르는 죄가 있는 게 분명해 라고 사람들은 수군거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사자인 사가랴와 엘리사벳도 자신의 속에서 끊임없이 질문들이 솟아났을 거예요. 대체 우리가 뭘 잘못했을까? 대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벌을 주시는 걸까? 계속해서 질문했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에 사가랴가 제비에 뽑힌 거예요. 놀라운 특권을 얻게 된 것이죠. 제비를 뽑은 사가랴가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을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향단 우편에서 사가랴를 만납니다. 사가랴는 갑자기 천사, 하나님의 사자를 보고 몹시 놀라 크게 두려워합니다. 그러자 사자가 말합니다. 놀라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나는 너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러 온 것이다. 그러면서 자식이 태어날 것이라는 예언을 합니다. 너에게 아들이 태어날 것인데 그 아들은 너에게도 큰 기쁨이겠지만 많은 사람들에게도 큰 기쁨이 될 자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아들을 나실인, 그러니까 구별된 자로 양육하고 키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행할 자라는 예언을 해요. 지금 사가랴의 입장에선 평생의 궁금증, 평생의 질문이 완전히 해결된 순간이죠. 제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무슨 죄가 있기에 우리에겐 자녀가 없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완전히 해결되는 순간이에요. 저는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특별히 더베델의 성도님들에게 임하길 소망합니다. 내가 품고 있던 평생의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님으로부터만 얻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정답이지, 다른 사람에게 찾으려 하거나 내 안에 스스로에게 답을 찾으려고 하면 우리는 미궁에 빠지고 맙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유일하고 궁극적인 답을 주실 수 있습니다. 도무지 믿기지 않는 현실 한가운데에서 천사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은 사가랴는 이렇게 천사에게 질문합니다. 그런데 나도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은데 이 일이 우리들에게 가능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사가랴는 현실적인 어려움을 이야기합니다. 사실이죠, 이게. 그런데 그때 천사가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다. 이 말은 무슨 뜻인가요? 나는 이 이야기를 너에게 이루는 능력이 있는 자가 아니다. 나는 단지 좋은 소식을 전하러 내게 말하라고 부르심을 입은 자이다. 라는 말이죠. 이 이야기가 된다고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하나님이 된다고 하면 되는 것이다. 나는 단지 그 소식을 전하러 온 자다. 라고 가브리엘은 말하는 거예요. 너가 말하는 그 어렵다고 하는 현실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된다고 하면 현실적인 어려움은 아무것도 아니다. 중요한 것은 현실적인 어려움이 크냐 아니냐가 아니라 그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바로 너에게 그 말씀을 하였다라고 가브리엘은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면 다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뒤를 이어 가브리엘은 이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이 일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다시 말하면 아들이 태어나는 날까지 내가 말을 못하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사가랴는 아들이 태어날 때까지 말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 말씀을 계속해서 읽어보면 단지 말을 못할 뿐 아니라 못 듣는 자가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 못하고 말을 못 듣는 것이 단순한 사가랴의 불신에 대한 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사가랴가 말을 못하고 못 듣게 되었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는 하나님의 손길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일까요? 이 일이 있은 후에 사가랴의 아내인 엘리사벳이 임신을 하거든요. 임신을 한 뒤에 그가 5달 동안 숨어 있어요. 5달 동안 사람을 만나지 않고 숨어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부끄러워서요? 아니에요. 뒤를 보면 사람들이 다 축하해 주거든요. 엄청 축하받을 일인 거예요. 임신했다는 것이. 그런데 5달 동안 숨겨요. 왜 그랬을까? 저는 엘리사벳이 남편 사가랴와 대화하는 가운데에 뭔가를 깨달은 것 같습니다. 엘리사벳은 남편과 서판으로, 그러니까 글씨를 쓰면서 소통을 했는데 소통하면서 부부가 뭔가를 깨닫고 결심한 것 같아요. 왜 벌로 하나님께서 말 못하고 못 듣게 했을까? 못 말하고 못 들으면 어떻게 되어요? 하나님과만 대화가 가능해지죠.
못 듣고 못 말하면 오직 하나님과만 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부는 평생의 기도의 응답이 되었을 때의 그 순간을 하나님과 독대의 시간으로 삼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이 응답한 이 응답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를 하나님께 듣는 시간으로 삼은 거예요. 모든 만남을 끊고, 아내도 마찬가지인데 사람과의 모든 만남을 끊고 하나님과만 대화하는 시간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사가랴가 천사 가브리엘에게 들은 이야기가 사실 너무나도 큰 이야기이니 이 이야기를 어떻게 우리가 잘 소화하면 될 것인가, 어떻게 잘 순종할 수 있을 것인가를 하나님께만 묻는 시간으로 삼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결과 그들에게 임한 은혜가 무엇이었는가? 임신 후의 첫 만남이, 특별히 임신을 해서 뱃속에 있는 세례 요한이 처음으로 만나는 존재가 마리아와 마리아의 복중에 있는 예수님이라는 것이 그 결과 임한, 그들에게 임한 은혜였습니다. 태중의 아이가 처음으로 만난 존재가 예수님이었어요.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의 평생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잖아요. 풀리지 않는 숙제, 사람들에게 이야기해도, 나 스스로에게 질문해봐도, 하나님께 기도했어도 뭔가 해결이 안 되었던 것들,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을 만나 해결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놀라운 축복의 순간 감사합니다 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뜻과 계획을 묻고 그 응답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하나님께 묻고 대화하는 침묵과 독대의 시간이 우리에게 너무 필요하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너무나도 멋지게 자라거든요. 우리는 세례 요한이 성장한 모습을 성경에서 보는데 너무나도 멋지잖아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어떻게 그렇게 멋지게 자랄 수 있었을까? 저는 부모님의 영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가랴가 혀가 풀린 뒤에 말을 할 수 있게 된 다음에 처음 했던 이야기가 뭔지 아세요? 어우, 답답하다. 그동안 너무 답답해서 죽는 줄 알았다. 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아이가 자라서 어떻게 될까? 어떤 인물이 될까? 주변의 모든 친족들과 사람들이 다 궁금했습니다. 환상 가운데에 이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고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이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아이를 낳았다는 것을 모든 주변 사람들이 다 알았으니까 이 아이가 어떻게 자랄지 모두들 궁금해했어요. 그런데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 아이의 미래에 대한 예언을 한 후에 이 아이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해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날 때까지 빈들은 에레모스, 광야를 말하는데 빈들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너무 놀랍죠? 모든 사람들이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 궁금해해요. 그런데 이 아이는 빈들, 사람이 없는 곳에서 자랐어요. 광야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과만 만나는 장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만 만나는 장소가 광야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을 이스라엘에게 나타나기 전까지 하나님과의 단둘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것을 누구한테 배웠을까요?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나기 전까지 하나님과 독대하는 훈련을 누구한테 받았을까요? 저는 자신을 임신했을 때에 너무나도 특별한 하나님과의 시간을 가졌던 부모님의 신앙이 세례 요한에게 흘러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에겐 기도 응답만이 아니라 기도 응답 이유가 더 중요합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이것을 생각하지 못해요. 특별히 우리의 기도가 간절할수록 더 그렇습니다. 간절한 기도를 드릴수록 그 기도의 응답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을 때마다 시편 106편 15절의 말씀을 떠올립니다. 시편 106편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고 이야기한 시입니다. 106편 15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여러분, 기도 응답을 받고도 망할 수 있어요. 그쵸? 내가 너무 간절히 바랬던 것을 얻고도 망할 수 있어요. 자식을, 아들을 너무나도 원해요. 그래서 금식하며 막 아들을 달라고, 아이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이 아이를 주었어요. 그런데 그 아이가 나답과 아비후예요. 죄를 저질러서 부모보다도 먼저 그 벌로 심판을 받아 죽은 아들 나답과 아비후예요. 혹은 그 아들들이 홉니와 비느하스예요. 죄로 인해 나이 많았던 아버지보다도 먼저 전쟁터에 죽었던 홉니와 비느하스예요. 그 아들들이. 그러면 아들 낳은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기도 응답을 받은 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기도 응답보다 기도 응답 이후가 더 중요합니다. C.S. 루이스가 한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한 모든 기도를 응답해 주셨다면 나의 삶과 나의 영혼은 얼마나 망가졌을까? 간절한 평생의 기도 제목이 있으신가요? 응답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응답을 넘어서는 하나님과의 동행의 이야기가 있어야 합니다. 기도 응답을 넘어서는 하나님과의 독대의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더베델의 성도님들, 그 사실을 기억하며 기도의 응답을 받을 뿐 아니라 응답 이후에 하나님과의 독대의 시간을 가짐으로 기도 응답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